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저희가 이사 오고 나서 간단하게 좀 병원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. 일단 저희가 위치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는 신논현역 3번 출구 앞이고요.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오른편으로 도시면 바로 앞에 제일그랜드 약국이 있고요. 그리고 그 옆에 올리브영이 있어요. 올리브영 건물 바로 4층입니다. 지금 사람이 좀 많아서 상당히 조금 창피하긴 한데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방에서 찍고 있는 게 아니라 밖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아마 마스크 때문에 좀 잘 안 들리실 것 같아요. 좀 최대한 크게 크게 <laughs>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여기 보시면 나오셔서 제일그랜드 약국이죠. 그리고 바로 옆에 올리브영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. 올리브영 건물 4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가고 있어요. 보시면 여기 4층 페이스플러스 성형외과 써있는 거 보이시죠? 2층 누를게요.
문이 닫힙니다.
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종이로 이렇게 뽑았어요. 곧 예쁘게 써서 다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이 열렸어요. 저희 대표원장님 서울대 출신이셔서 저희가 곳곳에 그런 걸 조금 해놨습니다. 문 열고 들어가 볼까요? 저기 오시면 지금 로비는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. 데스크에서 접수를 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첫 번째 상담실이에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영상을 조금 찍기도 하고 그랬는데 보시면 저희 원장님이 이렇게 웃고 계십니다. 이거는 윤곽 상담할 때나 코 상담할 때 쓰는 해골이고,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저희 원장님의 약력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걸어놨어요. 환자분들 보시면 들어오셔서 로비에서 차나 커피 한잔 하시면서 이거 좀 많이 보시더라고요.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해놨고요. 여기는 두 번째 상담실인데 또 원장님의 공간이다 보니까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는 환자분들이 옷도 갈아입으시고 나오셔서 회복할 수 있게끔 좀 저희가 편안하게 쉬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요. 그래서 여기서 옷도 갈아입으시고 물건도 보관하시고 나오셔서 쉬시고 보호자분들도 조금 쉬실 수 있게끔 편안하게 해놨고요. 환자분들이 조금 많으실 때는 회복실 두 개를 나눠 쓰고 있는데 여기는 두 번째 회복실이에요. 이거 의자 정말 편합니다. 제가 엄청 좋아하는 의자예요. 저는 앉아서 쉴 수는 없지만 여튼 여기서 두 번째로 회복하실 수 있는 공간 진짜 편해요. 그리고 여기는 치료실. 여기서 각종 붓기, 그러니까 필러 보톡스 같은 간단한 시술 같은 것도 하고요. 그리고 환자분들 수술하시고 나서 소독이라든지 실밥 제거 같은 거 여기서 하시고, 그리고 치료 오실 때마다 저희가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는 붓기 레이저입니다. 이게 붓기라든지 멍 빼는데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이쪽에서 그런 치료들을 하고 있고요. 여기는 스텝 only라고 써져 있죠? 저희가 밥 먹는 공간입니다. 여기서 빨래도 하고요. 옷도 갈아입고 밥도 먹고 그러고 있어요. 그리고 환자분들 수술하시기 전이나 아니면은 하시고 나서 간단하게 메이크업이라든지 이런 걸 고칠 수 있게끔 파우더룸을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만들어 놨어요. 예쁘죠? 그리고 이쪽은 대망의 수술실. 지금 이제 오전 수술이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놨는데 수술 중일 때는 이렇게 수술 중 조금만 보여드릴게요. 엄청 하얗죠?
여기서 이제 뭐 소독약 같은 거나 잉크 같은 거, 디자인 잉크 같은 거 떨어뜨리면 팀장님한테 진짜 혼나요. 그리고 이쪽은 탈의실이 한 개가 더 있어요. 그래서 환자분들 쪽에서 간단한 시술이라든지 이런 거 저희 코프 축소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그렇게 간단한 시술 같은 거 할 때 갈아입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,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여기서 환자분들이 탈의하시고 나오셔가지고 세안을 하실 때 이쪽에서 이제 세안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볼일도 보시고 수술 준비할 때 할 수 있는 세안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이렇게 이사온 병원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. 좀 찾아오시기 쉬우실 거예요, 아마. 역 바로 앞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고 찾아오시는데 무리 없이 잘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제발.